안녕하세요, 디야TV 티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전국 학교대전이라는 게임을 한번 가져왔는데요. 주먹 하나로 전국을 지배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서울, 인천, 경기, 세종 뭐 다 나와있죠. 제주까지. 자, 차근차근 섭렵해보도록 하죠. 이게 뭐지? 학교대전이라는 쪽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학교대전. 안녕, 나는 싸움의 요정 김붕권. 아, 이런 느낌이구나. 맑은 영혼을 가진 아이구나. 자, 나와 함께 학교대전에 참가해서 세상의 아이들을 구하자. 이게 무슨 내용이지? 나는 싸움을 못하는데? 그리고 싸우고 싶지도 않아요. 세상에는 악의 힘에 지배당한 아이들이 아주 많아. 아, 요런 뉘앙스로 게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힘을 나눠받고 주먹 하나로 불량배들을 뚝까 때리는 그런 내용인가? 너의 주먹에 닿으면 누구든 착해지는 힘이 있다는 걸 모르고 있었구나. 자, 그래요. 한번 내용 봅시다, 여러분들. 자, 우선은 스테이지 모드가 있어요, 여러분들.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아, 여기 보면 채널별로 대화할 수도 있고 연합도 존재합니다. 길드 시스템 같은 거겠죠. 자, 어떻게 그냥 랜덤으로 때리는 건가? 아, 여기 보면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 SP만큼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친구를 착하게 만들어주자. 우선 힐 부분도 있고, 자, 명중을 높이고. 오, 이걸 계속 사는 건가? 회복 스킬. 그렇지. 주먹 때리고 치명타, 치명타, 치명타. 그렇지. 우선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튜토리얼이고 초반이니까 그러겠죠. 유저 대 유저 간으로 싸우면은 아마 엄청난 차이를 보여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클리어할 수 있는 퀘스트에 관련된 보상도 주어집니다. 아이템도 획득할 수 있고요. 오, 꽤나 게임 잘 만들었는데? 레벨업 할 때마다 능력치를 또 제공한다고 합니다. 힘, 민첩, 체력, 행운. 행운은 어디에 쓰는지 모르겠는데? 자, 능력치가 레벨업 할 때마다 두 개씩 주어진 것 같아요. 우선은 처음에는 힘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거 뭐야? 장비 대나무? 이걸 들고 싸우는 건가? 장비 뽑기도 있네, 여러분들. 뭐야, 뭐야, 뭐야. 스킬도 따로 뽑을 수 있는 거야? 야, 이거 현질한 유저가 그냥 넘사벽으로 나올 것 같은데? 자, 장비 봅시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요런 장비를 입고 있는데 요걸 눌러주면요, 공격력, 공격속도, 명중률. 야, 이 미쳤다. 자, 이거 눌러주면 강화도 되는 건가? 강화도 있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자, 강화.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 아, 1씩 오르고, 공격력은 74에서 130까지 max가 있고, 공격 속도도 조금씩은 오르네요. 치명타도 오르고. 자, 이번에는요, 챌린지 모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연합이 구축되어져 있고요. 자, 챌린지 모드에서는 대전할 친구들을 직접 선택하고 도전할 수 있다. 자, 그럼 첫 번째 전북연합에 관련된 분을 도전 한번 해보죠. 야, 둘 다 대나무 갖고 싸우는 거야? 자, 그래, 그래, 오케이. 우선은 명중률 올려주고.
명중을 또 올려준 다음에 주먹으로 뚝 패고 찌르고 때리고 힐 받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우선이 기본적으로 체력도 어느 정도 받침이 되어야 되겠네. 자, 아까 전에 스킬이 새로운 게 있다고 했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을 클래스를 누르고 획득하는 경험치가 10%만큼 증가하는 부분. 자, 장착해보기. 자, 힐을 빼고서 여러분들 훈련 비약의 강화. 아유, class up. 뭐야, 2렙으로 올라가면은 퍼센티지가 올라가서, 야, 이거 무조건 회복 스킬은 만땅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조금은 알아봤으니까 뽑기를 한번 해봐야겠죠, 여러분들. 장비 뽑기 상자. 자, 그래서 어느 게 나올지 뽑아봅시다. 아, 반지. 자, 그래. 반지가 뭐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지만 한번 봅시다. 자, 가방 들어가가지고 반지 눌러주고 장착. 요쪽에다가. 자, 요거 레벨업 해줘야겠죠, 여러분들. 강화. 연속 강화 이런 건 없나 본데? 한 번 더 강화. 아, 그리고 강화할 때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확률이라는 게 존재하네. 자, 스킬 뽑기로 가봅시다. 이건 뭐야? 이거 그냥 훈련 비약도 주는데? 탄력. 힐에 관련된 부분 회복 데미지 또 있고. 한 번 더. 이거 뭐야? A급인데? 크리 강화. 괜찮은 건가? 이거 또 나왔는데? 극대 증가. 야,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어. 자, 그리고 또 장비 뽑기. 자, 10개짜리 한번 뽑아볼게요. 자, 우선은 보라빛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파란 거보다? 그죠? 우선은 꽤나 괜찮아. 장비 들어가가지고 미미 인형은 또 뭐야? 어디다 쓰는 거야? 아, 뭐야? <laughs> 인형을 들고서. 아이, 미쳤네, 이거. 우선 나 보기 싫어. 이걸로 장착할게요, 여러분들. 자, 머리에 관련된 부분 파란색으로 바꾸죠. 태권도부 헤어. 오케이. 귀엽다. 자, 귀걸이야, 이거? 오케이. 이것도 장착. 야, 뭐가 되게 많다. 자, 우선적으로 요렇게 한번 입어보고 싸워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아니지, 아니지. 스킬 쪽 들어가야 되나? 자, 여기서 보면은 액티브하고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읽어봅시다. 이건 말 그대로 생명력 회복되는 거. 자, 클래스 회피율이 4초 동안 42만큼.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회피율? 이거는 센 척. <laughs> 공격이 자, 증가하는 부분. 클래스 1이고 이게 더 좋은 건가? 명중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 탄력이 올라가고. 우선은 요거 빼고 탄력을 넣읍시다. 장착하기 요쪽에. 오케이, 오케이. 자, 패시브는 현재 없기 때문에 요거 넣어주고 행운 올라가고 장착. 이것도 없으니까 장착. 자, 우선 요렇게 하고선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챌린지 모드. 자, 우선 같은 레벨 울산연합 뚝갑 해보도록 하죠. 자, 무정 회피 한번 눌러주고요. 주먹 뚝갑 해주고 때려주고. 야, 벌써 다 쓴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오케이. 야, 이거 랜덤이야? 뭐야, 그냥 막 들어가는데? 자, 이번에는요 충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남 덤벼.
아무것도 안 눌러볼게요. 자, 뚜까 패고, 안되겠다. 주먹 한번 누르고, 이것도 눌러주고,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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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오, 안 눌렀으면 질 뻔했다. 여기 눌러주면 중첩이 되네, 여러분들. 838 요렇게. 자, 이번에는요 인천 쪽도 한번 뚜까 패도록 하죠. 자, 거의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비슷한데, 자, 회피 한번 눌러주고 눌러주고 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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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주고, 서로 미스가 조금씩 나죠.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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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그렇지. 자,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1-10을 클리어해야 되기 때문에, 자, 스테이지 10까지 한번 진행해 본 다음에 여러분들 챌린지 모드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뵙도록 하죠. 야, 얘네 쓰는 무기가 대단하다. 뭐 정석잭 같은 걸로 뚜까 패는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수학의 정석 아니야? 오, 이번에는 주먹으로 찡 박힌 걸로 사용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야, 이거 뭐야? 이번엔 리코더 아니야, 여러분들? 피리? 자, 피리라. 뚜까 패봅시다. 뚜까 패주고, 이거 때려주고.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이겼죠? 자, 이번에 나무로 된 것 같은데 장난감이야. 뭐야, 이거. 피해주고, 뚜까 패주고. 이거 힐이랑 이런 걸로 순간순간 잘 눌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10렙 같은데 초사이언이래. 이거 뭐야, 이거. 곤봉인가? 뭐라고 그래야 되는 거야, 이거. 회피 눌러주고, 힐 한번 눌러주고, 쉽게 클리어. 뭐야? 자 아니야, 자? 장비 30cm 자. 좋은 건가? 자, 대나무 같은 경우는 4강을 했는데 공격력이 max가 153이고요, 여러분들. 30cm 자 같은 경우는 max가 206이에요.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스테이지 모드 1-10 클리어 했는데 2-1까지 왔거든요, 여러분들. 그렇지, 완료 후니까 요거에 관련된 보상을 받은 다음에 되나 보다, 여러분들. 혹시 보상 안 받고 진행하시는 분들 왜 안 되냐고 하지 말고 요 보상 한번 받아보세요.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1-10에 관련된 보상 다 받고 도전해보도록 하죠. 자, 1-10까지 완료. 오, 뭐야? 옷 같은 거 싹 다 바꿔주는데 보라색으로? 이제 열렸다, 여러분들. 자, 우선 가방 들어가가지고 바꿔줍시다. 머리, 야, 멋있게 장착. 오, 머리 스타일 괜찮고, 바지 스타일도 괜찮고. 자, 신발은 비교해볼게요. 1.2, 126, 1.2, 아, 요게 좀 더 좋고. 슬리퍼 1.7, 260, 이게 훨씬 좋네. 장착. 약간 껄렁껄렁하게 바뀐 듯. 자, 교복으로 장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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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게 딱 어울리는데, 이런 스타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전국대전 상대를 매칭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가 정말 유저 대 유저로 1대1인데, 자, 제주연합분. 자, 붙어봅시다. 뭐야, 트로피인데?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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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회피 한번 누르고, 이거 눌러주고. 자, 아꼈다가 주먹, 주먹, 주먹. 힐 한번 해주고, 힐 한번 해주고, 또 한번 힐 해주고. 자, 버티자, 버티자. 비슷해요. 버텨, 버텨, 버텨. 치명타 엄청 들어오는데? 왜 이렇게 세, 이분?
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센 거야? 좋았어. 좀만 버텨. 회피해주면서. 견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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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뎌. 그렇지, 그렇지. 야, 회복 봐. 회복 스킬 장난 아닌데? 야, 뚜까 맞았네, 여러분들. 저 트로피 개 아픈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에 관련된 부분은 우편함에서 이런 거 모두 받아주고, 자, 이건 뭐야? 딸기우유, 게임 플레이 사용된 행동력, 장비 뽑기, 스킬 뽑기, 이거 싹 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자, 뽑기 상자 10개짜리. 자, 과연 여기서 무슨 색깔이 나올지. 보라색 이상 거 제발. 자, 또 나왔고, 이건 뭐야? 스마트 목걸이. 없는 거보다 나은 거 같죠? 이거 다 뽑았고, 이제는 스킬 뽑기. 좋은 스킬 나와라. 뭐야, 이거 좀 괜찮아 보이는데? 센터 전문가? 흡혈. 야, 때릴 때마다 흡혈되는 건가? 5초 동안 공격 25%를 흡혈하여 회복한다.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지. 자, 요거 빼고, 자, 얘 넣자. 장착하기 열로. 자, 패시브는 우선 없기 때문에 체력이 1만큼 증가. 무조건 장착해야지, 없으니까. 자, 요것도 장착하기 없으니까. 요렇게 하고 여러분들 한 번만 더 도전해볼게요. 이래도 뚜까 맞으면은 조금 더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저의 재물이 되실 분이 누군지 한번 찾아봅시다. 아, 12레벨이야. 아까보다 더 높아. 때려주고 때려주고 회피. 자, 흡혈 한번 눌러주고. 좋아, 아직까진 좋아. 아직까진 괜찮다. 힐, 힐. 좋아, 좋아, 좋아. 야, 왜 이렇게 다 센 거야 도대체? 이길 수가 없네. 왜 이렇게 다들 잘해? 야, 귀 아파. 아, 여러분들 이거 좀 더 키워서 와야 될 것 같아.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아셨죠, 여러분들? 내가 어떤 스킬들과 어떤 장비를 하냐에 따라서 현질에 관련된 부분이 조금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게임 즐김할 수 있는 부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염.